대한제국의 우리 이제 광무 황제가 이렇게 뭐 덕수궁 석조전도 뭐 이렇게 만들어내고 여러 가지 개혁도 어, 추진하려고 했으나 이십 세기 들어서면 뭐 시작하자마자 막 러일 전쟁이 터지고 우리는 엄정 중립을 선언했지만 일본이 쳐들어와서 각종 막 한일의정서, 일 차 한일협약, 을사늑약 막 이래가면서 계속 우리를 옥죄어 들어오니까 이거 뭐 쓰나미야, 막을 수가 없어.
음.
음.
그래서 고종이 어 이거 어떡할까 어떡할까 하다가 외교로 좀 국난을 극복해봐야겠다.
그 당시 그 서양 코스 요리가 열두 가지 코스가 나왔대요. 외국 공사들에게 지급하는 요리가.
네.
그래서 그 연회에 참석했던 어떤 외국 사람 증언에 따르면 네. 최고급 서양 요리를 만났다.
어, 대한제국에서.
여기서. 네. 그 열두 가지가 뭐가 있냐면은 이제 푸아그라 파테라고.
어? 푸아그라 그거 아니에요?
푸아그라는 이제
거의
거위간.
거위간이죠. 그 파테는 이제 페스츄리 반죽 안에 막 고기랑 채소 으깨가지고 이렇게 만든 요리인데
비싼 거. 엄청 비싼 건데? 엄청.
지금도 비싸고 사실 그거 귀한 거.
엄청 비싸. 엄청 고가죠.
양고기 스테이크에다가 뭐 안심 송로버섯구이, 뭐
에? 송로버섯?
트러플, 트러플.
치즈도 무슨 일본 삿포로에서 수입한 치즈 좋은 걸로 이제 해놓고 어마어마하게 후식도 준비가
좋은 것만 다.
최고급으로 그냥.
케이크도 나오고 그래서 식사 시간만 세 시간 이상이 걸렸다 라고 합니다. 정말 프랑스 귀족 같은.
프랑스 사람도 아니구네.
맞아요.
근데 이렇게 각국 사절들을 대접하기 위해서 화려한 음식도 준비하고 막 이렇게 잔치를 크게 했는데 그게 실제로 효과가 있었나요?
네.
이 외교적 노력이 성과를 봤으면 뭐 누가 뭐라 그러겠어요.
그러니까 그럼 그럼 뭐.
오히려 외국 사신이나 아, 외국의 그런 고위 관리들은 입을 떼냐 이거죠. 그때가 이제 천구백오 년이었는데요. 미국 그 시도 루즈벨트의 딸 앨리스라는 대통령의 딸이죠.
음.
음.
앨리스가 나이도 어려요. 그때 스물한 살이었는데 이제 중국, 필리핀, 일본 이렇게 순방하러 온 거예요. 오는데 여기는 광무황제가 때는 이때다. 음. 을사년이면 을사늑약 직전이야, 이때.
음.
지금 일본이 압박해오니 음. 미국하고 손을 잡아야 되는데 음. 미국 공주가, 미국 공주라고 표현을 합니다.
그 다음에 공주라고
대통령 딸.
네, 대통령 딸이니까.
표현했겠죠.
<laughs> 미국 공주가 이 어, 동남아 순방을 온다고 하니 급히 우리 대한제국으로 초청을 해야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초청장 보내서 실제 와요.
어.
얼마나 대접을 잘해주냐면 올 때 여기 있는 그 황실의 마차를 보내고요. 길을 미리 다 닦아놔요. 거기다가 성조기를 다 하나하나 꽂아놓고 완전히 그냥
음, 음.
환대를 했네.
예, 엄청나게 환대를 한 거예요. 그때 앨리스를 위해서 이제 그 우리나라 왔으면 우리나라 음식을 대접을 해야 되잖아요.
음. 그렇죠.
일단 뭐가 있었을까요? 궁중 음식 하면.
그거, 저,
신선로.
아, 신선로.
어.
신선로.
신선로.
기본이고. 그 다음에 또 전복조림.
조림.
전복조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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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숭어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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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육도 있고. 뭐 등등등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이제 한상을 차려서 후하게 먹이고 입히고 이렇게 보냈는데 그때 고종이 몰랐던 게 있어.
와, 맛있겠다. 예.
뭐냐? 이미 미국은 대한제국을 일본에 팔아먹은 뒤였어.
아.